어. 네, 안녕하세요. 나나나입니다. 아, 저번 주에 쉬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어, 저번 주에 쉰 뒤로 이 탈출맵을 만들었습니다. 후! 자, 그러면 어, 저희 세 번째 자작 탈출맵 시작하죠. 제작 난난나나 저가 제작했고, 저 공간을 넘어서 쓰리 아이디어는 터미네이터님, 케이크님이 내셨고요. 블럭 부수기 금지, too many 모드는 세이브만, 모드 금지, 버그 금지, 꼼수 금지, 지켜보고 있다. 무단배포 금지입니다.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여섯 명까지 가능하고 앞에 보이는 신호기는 세이브 장소를 나타냅니다. 아, 여기에 탈출맵이 좀 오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버그를 써야 될 때도 많고. 자, 시작, 시작하죠. 첫 번째 스테이지, 마크 기초 상식. 난 공간을 지배하는 회사, 공공관광 회사에 다니는 사원이다. 그러던 어느 날, 공간을 관리하라는 임무가 수행된다. 하지만 그것은 들어가면 다시 나오기 힘든 그것. 과연 주인공은 살아 돌아올 수 있을까? 이런! 내가 이런 곳에 오다니! 일단 그곳에 가려면 마크 기초 상식을 알아야 해. <clears throat> 모래를 얻기 위해 여기에 모래를 넣으시오. 구멍 속에 쏙! 이 모래는 캐도 됨. 착. 여기다 딱 넣으면 모래가 쏟아지고 문이 열립니다. 와. 그리고 여긴 닫히게 되죠. 와. 문제 일. 마인크래프트 피씨, 피이에 영 점 팔 점 영에 추가된 것이 아닌 것은? 정답에 모래를 넣으세요. 틀리면 응징이, 맞으면 문이 열려요. 자, 무엇이 추가됐을까요? 너무 쉬워요, 이건. minecart rail, spawn 알, 파워 레일. 에이, 요건 너무 쉬워요. 찍어도 맞아요. 파워 레일은 영 팔 영 때에 추가된 혁명이고, 요것도 <clears throat> 자, spawn 알, 요거는 영 칠영에 추가되었습니다. 어, 영구영에는 몬스터 spawn 알, 영칠영엔 그냥 동물, 우리 닭다기도, 닭다기하고 양양이하고 소아저씨하고 그 돼지 꼴꼴이 여기다 놓으면 모-, 문이 열려요, 문. 자, 만약에 틀리면 모래가 여기서 쏟아져요. 엄청난 렉과 함께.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마인크래프트 피씨, 피에는 피씨 못지않게 아이템이 진짜 많은데요. 여기서 문제. 마인크래프트 피씨, 피에는 있지만 피씨에는 없는 물건은? 응징은 귀찮아서 없앴습니다. 틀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잠시만요. 정신사나워. 어, 나갔다. 아, 자, 요게 회로를 만들기가 진짜 어려워요. 님들이 만들어 보셨다면 알겠지만 회로가 진짜 어렵습니다. 렉도 많이 먹고. 자, 그러면 문제는 피에는 있지만 피씨에는 없는 물건? 그게 뭐지? 자, 일단 모모스톤, 에메랄드 블럭, 석재작단기, 정식 명칭 스톤커터, 버섯나무 블럭. 음, 저가 꽤 헷갈리게 만들었는데 뭐 틀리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그냥 떨어지고, 에메랄드 블럭은 다 아시겠죠? 요거? 요 초록이? 모모스톤, 이끼 낀 벽돌? 아니 석재 벽돌? 그런 거라고 생, 생각하시면 돼요. 석재 작단기, 스톤커터? 음, 요건 정답은 바로 요겁니다. 왜냐면 P, 피씨는 그 조합대로 그 요 석영이나 다 만들 수 있는데 어, 피에는 그런 게 안 돼서 스톤커터가 있습니다. 버섯나무 블럭 아니고 피이에도 있습니다. 버섯나무 블럭은 정답은 요겁니다. 따다다다 나이스. 어, 안 보여. 으, 문제. 마른 덤불이 추가된 버전은? 마른 덤불 영육영. 요때는 진짜 음, 제가 생각해도 안 좋았죠? 그래도 형이 요게 있어가지고 나머지 다 있는 거지. 영칠영. 아, 나도 답이 기억이 안 나네. 영칠영인가? 영칠오, 영팔영. 아, 뭐야. 영구영. 뭐지? 영팔영인가? 어, 그렇군. 근데 왜 영칠영일 수도 있어요. 제가 제대로 조사를 안 해서 영칠영인가? 어쨌든 이상한 곳으로 왔다. 혐오스러워. 이 혐오스러운, 우, 이 혐오스러운 길은 뭐지? 아니, 사장님? 잠시만 세이브 좀. 아이고. 아이고, 졸리다.
으허, 으허. 자, 다시 시작하죠. 아니, 사장님! 소사장님! 모래나 먹어라. 쳇. 쓰레기는 버리죠. 뽁. 자네는
자네는 다, 이젠 다른 공간으로 가야 하네. 일단 공간 이동 장치까지는 내가 소나타를 줄 테니 타고 가게나. 소나타는 상자에 있을 게야.
사장, 죽이고 싶으면 죽이셈. 죽여야죠. 이 나쁜 사장. 쯧쯧. 삼가 고인이 명복을 김, 빕니다. 떤떤떠던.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아, 사장님이. 자, 어쨌든 소나타 그 좋은 차를 준다고. 소나타. 딴딴. 이게 소나타라니 말도 안 돼. 잘 가요. 벅. 어쨌든 소나타를 하나 꺼내줍니다. 아이, 소나타도 아닌데 소나타래. 와, 재밌다. 와, 재밌다. 이렇게 재밌는 건 처음이야. 하하. 으악. <clears throat> 소나타는 무슨 사장이 코가 큰 게 이상했더니 눈도 이상해. 아, 요게 원래 저 사장이 소가 아니라 징징이에요. 근데 그 징징이가 자꾸만 나갔다 들어오면 사라져가지고 그냥 소로 바꿨어요. 아니, 저건 공간이동장치. 이건 우리 회사 건데 왜 여기 있지? 원래 닫혀 있어야 되는데. 공간이동장치 공공관광회사. 원래 위에 장식 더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최고로 높은 곳이어서 설치가 안 돼요. 모래를 넣으시오. 자, 으아, 벅. 휴, 다 온 건가? 음, 이 길이 수상해. 와, 점프맵이다. 어, 길이, 길이! 점프맵은 솔직히 요 세이브 안 해도 돼요. 저거 얼마나 잘하는데. 아, 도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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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쿠야.
네, 안녕하세요. 난난나입니다. 와, 오늘은 제가 만든 탈출맵을 할 건데요. 와, 이런 것도 있네. 너무 신기해. 아하하하. 와, 이건 뭐지? 너무 재밌겠다. 아, 아까 전에 그건 꿈인가? 생각해보니까 점프맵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겠지. 이렇게 쉬운 건 처음이야. 와, 와, 이건 뭐지? 모래를 넣으시오. 안 넣었는데도 되네. 아, 이 길이 수상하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점프맵을 요즘, 아, 아까 전에 거의 다 왔는데. 세이브를 해야 되나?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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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이브 해야 돼. 나나나나. 오늘 소나타를 세 개나 꺼내네. 밥. 와, 장관. 따다다, 어. 따다다다, 따다다. 아이고. 으아, 비켜 이 카트들아. 짜하! 여기서 세이브를 하죠. 아, 자야겠다. 잠시만요. 음. <clears throat> 어, 왜 이렇게 렉이 먹냐? 아이, 아이. 어, 밤. 으, 아이고, 요거를 이영영영영. 됐다. 밤이겠지 뭐. 음? 음? 아침? 뭐야? 따다다. 쳇, 밤으로 해야 되나? 음! 왜 이렇게 복잡해? 밤! 됐다. 와, 갑자기 밤이 됐네. 자야겠. 이보시오, 이 사양반. 나나나나나. 똑똑똑똑똑. 똑똑똑똑똑 똑똑똑똑똑. 싱크빅. 뭔 소리야? 왜 이렇게 안 자지지? 불명증. 불면증. 아이고, 개운하다. 회오리 점프. 가자, 가자.
어느 세월에 욕을 끝내지? 흐아, 흐아, 도약, 도약, 도약. 으아, 아, 빠빠빠, 빠밤. 아, 나 점프를 잘하는데. 으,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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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아, 아, 뒤로 가다가 떨어졌다. 미끄러스. 미끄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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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스. 짜! 다 깼는데? 이보시오! 잠시만요. 아, 뭐야. 흠. 어, 음? 어, 음? 어, 노래가 어디 갔지? 내 부금이! 리스폰! 어, 갑자기! 왜 여기로 텔레포트가 되는 거지? 사다리 점프. 으아! 아싸. 자, 딴딴딴, 딴딴딴, 딴딴따단. 어이구, 갑자기 여기로 왔네. 신기하다. 다, 점토 점프맵 중 없었던 점토색은? 어떻게 보라고. 아, 여기에 <clears throat> 저는 답을 알고 있지만 어, 블로그에서 님들이 하도 어려워하실까봐 제가 블로그에서 힌트를 드렸어요. 뭐냐면 점토를 집중하라 라고 했는데 그게 그 뜻입니다. 여기 점토 없었던 점토색 원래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고 딱 저 퀴즈를 내려고 했는데 님들이 요거 다 보고 할까봐 일부러 이걸 더 늘렸어요. 하하하하. 컨닝 방지. 저 머리 좀 썼죠. 그리고 또 컨닝하러 나 돌아가야지 하면 돌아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세 칸. 하하하. 들어올 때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는 아니란다. 자, 시작하죠. 초록색. 초록색은 있고요. 노란색 있고요. 빨간색 없어요. 정답은 요겁니다.
빠바밥. 자주색 있어요. 원래 보라색이, 원래 보라색을 썼는데 보니까 자주색이에요. 생존 확률 삼십사 퍼센트. 세이브가 없으니 신중히 선택 바람. 물점프? 아, 아, 잠시만. 준비가 안 됐다고. 와. 원래는 또 가야 되는데 전 지금 시간이 없고 완벽 공략이니까 완벽히. 여기 감이 좋아. 아이고, 여기가 어디지? 점프맵이 있네. 아, 나 저거 잘하는데 왜 자꾸만 죽는 거야. 감이 여기가 좋아. 아. 따다다다다다다다. 아이고. 자, 그러면 다시 여기로 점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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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고, 삼십사 퍼센트니까 뭐. 저 이런 걸 못해서 저기로 뛰어볼까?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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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뛰어. 음, 너무 뛰었어. 아니, 뭐. 난 죽는 걸 잘해. 왜 이렇게 죽어? 으, 으, 아, 잠시만. 렉 먹었어. 버튼이 안 눌려. 아, 렉 진짜 대박이다. 나를 배신할 줄이야. 여기로 점프하면 성... 음, 어떡해. 내가 실패. 어떻게 깨라고. 아니, 내가 다 플레이 해봤는데 왜 이렇게 못해? 오, 성공! 나이스. 성공이다. 이 모래들을 가져가는 게 좋을걸? 어, 뭐야. 어. 안 돼, 가지마. 응, 이 공간은 뭐지? 아니, 공간이 복잡하게 연결돼 있잖아. 왜 이러지? 와, 상자다. 뭐 있을까? 하고 뒤져보지 마세요. 아무것도 없어요. 혹시나 뒤져보는 사람들이 있을까? 저 일일이 다 열어봅니다.
없습니다. 마크 퀴즈. 아이템을 여러 개 드롭하면 아이템들은 어떻게 될까? 귀찮으면 풀지 마. 풀지 말까? 귀찮은데? 그냥 가야지. 끝이 없다.
아, 여기에 사람 머리가 있다.
사람 옆에 글자가 있다. 여기 분열의 공간은 공간 로봇을 없애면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아하하하. 응? 공간 로봇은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 <clears throat> 아까 그 문제를 풀면 열린다. 풀어야 됩니다, 꼭. 안 푸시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저거 안 푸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일부러 안 풀었어요. 자, 아이템이 여러 개 드랍하면 어떻게 될까? 합쳐진다. 터진다. 튕긴다. 음, 터진다는 솔직히 말이 안 되지. 튕긴다? 해보면 알아요. 정답은 뭉쳐진다. 됐다. 와, 열렸다. 안녕, 호박아. 호박이. <clears throat> 자, 여기 열렸고. 휴, 왔다. 아니, 저건 뭐지? 용암 수영이다. 용암 수영이잖아. 나도 한때 용암 수영 좀 했는데. 와, 참 위험한 짓을 많이 한 주인공이네요. 뭐 내가 스토리를 그렇게 짜지은 거지만 누굴 탓하겠어요. 자, 이렇게 하고 용암 수영 좀 해볼까? 왕년에 했던. 그냥 갑옷 입고 고기 먹으면 가면 돼요. 이거 저가 해봤는데 안 죽어요, 절대로. 이렇게 고기 이렇게 피 떨어질 때마다 먹으면서 가면 돼요. 절대로 안 죽어요. 어, 죽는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 죽는 사람이. 요거는 마크 초보도 그냥 다 할 수 있는, 이렇게 피 채우면서 됐다. 이렇게 됐다. 휴, 재밌었어. 아, 공간 이동 장치. 참고로 떨어질 때 낙사 조심. 세이브 좀 하죠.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물을 설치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갑옷 입고 가야 돼요. 아니면 죽습니다. 아, 드아, 살았다. 으헉, 다행히 갑옷을 입고 있어서 살았다. 아까 그 고기를 먹자. 빨리 피 채워지.
어, 옆에 제작자가 있다. 세이브. 어, 나 뭐 안 읽은 것 같은데? 양심적으로 갑옷은 옆에 있는 쓰레기통에 버려주길 바람. 음, 버리라면 버려야지. 난 착한 애 아니니까. 자, 잘 가요, 내 사랑. 고마웠다. 자, 그러면 일단 어, 아니구나. 자, 어, 옆에 제작자가 있다. 세이브. 하나죠? 내가 제작자요. 아이씨, 겁나 만들기 힘드네. 아이씨, 삐 미션, 상자의 칼로 제작자, 난난나의 목을 베자. 와, 안녕. 유튜브에 와주세요. 매주 주말에 업로드됩니다. 푸싱! 앗, 핫, 하. You die. 사람 머리가 있다. 어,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일 게야. 내 머리는 잘 간수하기나. 꼭 필요할 거야. 그럼 이만. 뭔 죽는데 말이 마라. 빨리 가버리지. 아하하! 넌 이제 끝이다. 나와 써야겠다. 얼, 당신 이름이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임? 멋있다. 야, 이름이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가 아니라 등장을 안 해서 갈린 거잖아. 난 공간 로봇이라고. 이응 이응. 이제 이해가 감, 감사요. 하하, 넌 이제 문미로를 지나게 될 것이다. 이걸 통과하면 내가 있다. 문미로라니. 문미로 규모는 이 정도? 겁나 힘들었어. 시작하죠. 나나나나. 간단해요. 이렇게 쉬울 줄이야. 근데 또 이렇게 문을 열면 복잡하지. 와, 너무 쉬웠어. 여기로 가자. 걸려들었군! 함정카드 발동! 윽, 이, 삐 같은 제작자! 으악! 배드 엔딩. 길을 잘못 들어 제작자가 죽여 사망. 기기기기. 음, 여긴 배드 엔딩이니까 해피엔딩으로 가보죠. 자, 자, 비켜! 비켜라! 칼질하는 맛. 아, 자, 잘했다. 바로 옆 통로를 가면 제작자가 널 죽였을 거야. 휴, 살았네. 열차. 실수로 카트를 안 넣었어요. 큰일이네. 길 따라서 걸어가 주세요. 따따따다. 자, 그러면 일 편하고 나눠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저 공간을 넘어서 일 편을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